코라테라피는 로담에서 하는 시술명이지만 제 인생이라고 볼 수도 있죠. 안녕하세요. 로담한의원 대표원장 홍무석입니다. 예전에 제가 처음 이제 임상에 나와서 여러 시술을 배우고 익히면서 관심 있었던 분야가 좀 남들이 안 하는 거, 좀 어려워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그 당시만 해도 한방에서는 이제 피부 시술이라는 거를 거의 잘 안 했고 없었고, 그때만 해도 침으로 뭔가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희박하고 어, 접근하기도 좀 쉽지 않았었는데, 그때 저는 주름 제거하는 침 시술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또 거기에 강의도 듣고 또 배우러 다니고 했었는데, 그 시술을 배우면서 긴 흉터가 있는 환자들이 흉터도 되지 않냐라고 문의를 했고, 저희가 시술을 또 해보니까 의외로 흉터가 또 많이 좋아지고 환자 만족도도 높으니까 그 환자분들이 왜 이거를 흉터를 안 하냐 이렇게 문의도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이 코라테라피 새살침이 시작된 거죠. 그때 그 계기로 지금까지 오게 됐네요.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박피 시술이든 레이저든 표면을 고르게 만들어주는 역할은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살을 만드는 시술은 아니거든요. 벗겨내고 깎아내는 시술이지. 그런데 이렇게 살을 만든다는 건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파트였어요. 장애를 극복하는 과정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로 손가락이 소실돼서 없어지거나 귀가 한쪽이 사고로 잃거나, 그래도 이걸 복원하고 그대로 자라나게 할 기술이 아직은 없고, 그 당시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는 상태이고, 그러니까 뭔가를 복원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 저희가 하는 이 새살침이 그 복원 기술이거든요. 굉장히 유니크하고 또 효과도 있고 만족도도 높고, 환자분들이 처음 시술 접근할 때는 과연 될까라고 긴가민가 하지만 시술을 받고 나셔서 조금씩 개선되는 걸 보면 굉장히 신기해하고 왜 이런 시술을 인제 알았지 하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지금도 흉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침으로 흉터가 개선된다는 거를 잘 모르시고 또 처음 접하신 분들은 굉장히 신기해하시고 하세요. 새살침을 처음 개발했고 또 이름도 제가 만들었어요. 새살침을 만든 이유는 처음에는 코라테라피라는 이름을 먼저 만들었거든요. 외국에 진출하기 위해서 collagen regeneration acupuncture. 이름이 멋있잖아요. 피부의 진피를 구성하는 콜라겐을, regeneration은 세포 재생, 재생 쪽이에요. 정말 재생을 위해서 만든 침. 전에 침이라는 거는 배가 아프거나 발목이 삐었을 때 놓는 침이 대부분인 인식에서 피부를 재생할 수 있는 영역에 침을 만들었다는 생각에 이런 거를 외국에도 진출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collagen Regeneration Acupuncture, 이걸 약자로 이제 코라라고 지었고 코라테라피라고 하는 이름으로 처음 런칭을 했고, 또 한글 이름으로는 좀 편하게 새살침이라는 이름을 지어서 시작을 했는데, 저희 시술이 시작되면서는 뭐 전무했던 이 시술이 시술 효과도 좋고 환자 만족도도 좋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많이 시도도 하고 그러지만, 새살침이 충분히 익숙하고 환자분들의 흉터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숙련된 분들이 시술을 해야 되는데, 시술의 만족도가 높지 않은 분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새살침을 받고 좋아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 그러면은 저희 시술의 만족도는 의외로 높은데 왜 새살침이 만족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비슷하지만 이름은 같지만 다른 시술을 받고 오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좀 속상도 하고, 코라테라피 자체가 새살침인데 새살침을 받고 오신 분은 코라테라피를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은 오해로 속상한 부분, 앞으로도 만족도가 높은 시술을 환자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싶고, 환자분들이 고생하시는 거를 충분히 알기 때문에 코라테라피라고 하는 시술이 실제로 새살침이고 새살침은 코라테라피라는 걸 인식을 좀 해주시고, 시술에 대해서도 충분히 만족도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이제 검증도 된 시술을 선택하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시술은 정말 환자분들을 이렇게 옆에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시술이거든요. 환자분들의 흉터에 대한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근데 환자분들이 밖에 있는 이 흉터뿐만 아니라 마음의 흉터도 많이 가지고 계세요. 흉이라는 게 그렇게 좋은 의미가 아니잖아요. 흉할 흉자를 쓰는 거니까. 흉이 진 분들은 마음에도 흉이 져 있어요. 외모적으로 밖으로 표현되는 이 이미지가 본인이 위축돼 있고, 대인관계를 할 때도 자신감이 없어지고, 또 누군가가 본인의 흉터에 대해서 혹시 이야기하거나 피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이 소극적이고 조금은 본인이 이제 피해의식 비슷하게 위축돼 있는 분도 많은데, 어떤 분은 뭐 낮에는 못 돌아다니는 분도 있을 정도예요. 어두울 때만 돌아다닌다고 그러니까. 시술을 할 때 그분들의 이 아픔이나 이런 고통을 같이 조금은 이해해주고 어떻게든지 이분을 좀 개선을 해드리고 싶다. 근데 이 시술이 정말 이분들한테는 희망이 되고, 또 이분들한테는 이 시술에 의해서 마음의 흉터까지도 같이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술을 하거든요. 그 마음이 실제로 환자분들한테도 만족도에 접근을 했을 때 굉장히 좀 뿌듯하고 뭐 보람도 느끼고, 환자분들도 포기했고 안 된다고만 하던 이 흉터가 좋아진 분들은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을 때 보람도 느끼고, 저희가 하는 영역은 안 된다는 부분에 있는 흉터를 지금 개선시키고 있으니까 자부심을 갖고 또 보람도 느끼는 시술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 로담 한의원의 이 새살침과 코라테라피가 환자분들한테도 그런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코라테라피는 로담에서 하는 시술명이지만 제 인생이라고 볼 수도 있죠. 코라테라피를 가지고 로담이 성장을 했고 저도 성장을 했고 그리고 환자분들도 흉터도 같이 좋아지고 그 성장이 입소문을 타고 현재의 로담한의원 여덟 개 지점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제 인생인 것 같습니다. 흉터가 대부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또 더 이상 개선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듣고 포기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흉터를 저희가 십팔 년 동안 해오면서 시술에 대해서 충분히 개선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신 분들은 좀 안타까워요. 체념하고 뭔가 자기의 노력으로는 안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자괴감이 느껴지고, 그런 부분이 성격의 변화나 사회적인 위축이 오고 그게 본인의 꿈을 포기하기도 하고 여러 부분에서 본인의 삶에 영향을 주는데, 그런 부분을 로담이라고 하는 이 새살침이 충분히 흉터 부분을 개선을 시킬 수 있다면 그분의 삶을 변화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로담의 새살침을 한번 알아보시고 또 충분히 검증해 보시면 가능성을 보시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희망이 있어야 그래도 살아갈 수 있잖아요. 절망이 아닌 희망을 로담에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